제가 지금 쓰고 있는 핸드폰 번호가 되게 오래됐어요. 이게 어느 정도로 오래됐냐면 제가 한 초등학생 때인가? 제가 알기로는 그때서야 그 처음으로 핸드폰 폴더폰, 폴더폰 시절, 요즘 애들 모르는 그 폴더폰 시절 때부터 제가 그때 이제 했던 핸드폰 번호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지금까지 안 바꿨어. 그래서 제 핸드폰 번호 같은 경우는 사실상 거의 그냥 공공재예요. 그냥 그 정도로 이제 엄청 스팸이 많이 와. 너무 많이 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진짜 많이 오는데 오늘도 스팸이 좀 많이 왔어요. 주식 하지도 않는데 막 주식에 관련된 거 막 갑자기 막 떠지고, 주식 끝나고 나니까 또 무슨 이상한 막 외로워요 막 이러면 <laughs> 왜 자기 외롭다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뭔가 알고 싶지 않은 그런 본인의 정보 사항을 막 기입해두는 사람도 있고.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이상한 문자가 한 통이 왔어요. 근데 이제 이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탐색기가 로딩이 걸려가지고요. 잠시만 이것 좀 해결 좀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보여주려고 캡처까지 따놨거든요. 오늘 운동이 끝났어. 운동이 끝난 다음에 로아 숙제를 하려고 이번에 또 이벤트 같은 거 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정각마다 하는 그런 맵이 있어요. 막 추억의 섬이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무슨 레이스 같은 거 하는 거 있거든. 근데 그거 하려고 그 전에 대충 이제 짤막하게 숙제나 해야겠다면서 카돈이라고 돌고 있었어요. 카오스 던전이라고 그거 돌고 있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문자가 하나 왔어. 문자가 하나 왔는데 뭐냐면 이렇게 왔어요. 아빠 바빠? 나 핸드폰 액정이 깨져가지고 에이에스 센터에 수리 맡기고 임시용 폰 받아서 문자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전화 안 되니까 문자 줘 이러는 거야. 갑자기 뜬금없이 내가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바로 아빠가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차라리 그런 접촉이 있고 경험을 해가지고 뭔가 책임 없는 쾌 아무튼 뭐 그런 거를 내가 만약에 느끼기라도 했으면은 뭐 말이라도 안 해요. 찔려가지고 막 그러겠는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집에서 그냥 틀어박혀 앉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아빠가 된 거야. 스물네 살에. 심지어 어떤 자식이냐, 핸드폰 액정을 깨트린 그런 이제 싹바가지 없는 불효막심한, 아니 아빠 힘들게 방송하면서 이렇게 구걸하면서 돈 벌고 이렇게 자기 아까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이런 아빠를 본받을 생각은 안 하고 뭐하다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휴대폰 액정이 깨져가지고 에이에스 센터에 수리 맡기고 막 그런 불효막심한 자식이 하나 생겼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냥 무시하려고 했어요. 씹으려고 했어요. 그냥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하면서 하려고 하는데 딱 핸드폰 내려놓는 순간 이 생각이 들었어. 아, 근데 요즘에는 어떤 형식으로 사기를 칠까? 왜냐면은 이제 뻔하잖아. 뻔한데 어떤 식으로 사기를 칠지 겁나 궁금해가지고 호구심이 좀 돋아서 거기서 이제 제가 그래 한번 놀아보자 답장을 보냈어요. 최대한 인자한 아버지 톤으로 연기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스페이스바도 안 띄우고 인자한 톤으로 또 깨먹었니? 이번에는 뭘 하다가 예전에 전적이 있는 것 마냥. 일단 이거부터 궁금했어. 과연 뭐 때문에 깨트렸을까? 액정이 깨졌는데 일단 그냥 깨졌을 건 아니잖아. 뭔가 했으니까 깨졌겠지. 액정이 그냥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어 나 깨지고 싶어 와당창 이렇게 되진 않았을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어봤지. 그러니까 통화하다가 떨어뜨려 액정이 깨져서 그래. 아빠 안 바쁘면 부탁 하나 해도 돼? 라고 이렇게 온 거야. 이런 불효막심한 녀석. 아빠는 맨날 그 통화도 오지가 않아가지고 뭐 핸드폰 지금도 보면은 배터리가 그냥 십칠 퍼센트예요. 왜 십칠 퍼센트냐? 어차피 뭐 연락 안 오고 이러니까 그냥 맨날 충전 안 해놓고 그냥 바깥쪽에 이렇게 노니까 충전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맨날 이제 십 퍼센트 막 이십 슈퍼에서 놀고 있는데, 근데 이놈의 불효막심한 자식놈은 통화하다가 누구랑 통화했는지 모르겠어. 어? 친구랑 통화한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는 아닐 거 아니야. 부모님이랑 통화를 했으면은 애당초에 이 난리 안 했겠지. 그래서 친구였을 것 같다. 그래서 너무 불효막심했다. 너무 여기서부터 일단 좀 꼴받았고 너무 괘씸했지만 일단 참았다. 그래서 일단 통화하다가 떨어뜨려 액정이 깨졌대요. 그래서 아빠 안 바쁘면 부탁 하나 해도 돼? 라고 했어. 여기서 좀 머리를 굴렸지. 무슨 부탁일까? 일단은 부탁 하나 해도 돼가 그냥 나오진 않았을 텐데 뭐 때문에 이렇게 빌드업 하는 걸까? 왜냐면 이거 빌드업 단어잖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답변을 보냈어요. 시간 보면 알겠지만 오 분에 약 텀을 두면서, 그래 아빠 곧 회사 사람들이랑 밥 먹으러 가야 돼. 뭔데 그러니? 몰라, 내가 회사원 아버지를 둔 적이 없고 나도 회사원으로 이렇게 활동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최대한 아버지의 띄어쓰기 잘 안 하고 그냥 그나마 근데 중간에는 조금씩 이렇게 넣는, 네, 뭐 아빠 곧 회사 사람들이랑 밥 먹으러 가야 된다. 뭔데 그러냐? 무슨 부탁인지 드러나라도 보자 라고 했는데, 근데 예상외로 저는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훅 들어오는 거야. 액정 보험 처리 때문에 통신사 인증 받아야 되는데 내 폰은 인증이 확인이 안 돼서 아빠 폰으로 인증 좀 도와줘 하면서 이거 물결표를 넣는데 여기서 좀 빡쳤어. 솔직히 갖고 놀 생각이었는데 여기서 좀 빡쳤어. 아니 어떤 야 쌉바가지 없는 자식이 어? 액정을 깨부셨는데 안 그래도 귀찮아 죽겠는데 그거를 물결표까지 하면서 반말을 해. 아빠한테, 하늘 같은 부모님한테 반말을. 아 내 폰 아빠, 아빠 폰으로 좀 인증 좀 도와줘. 친구야? 부모님이 친구야? 인증 좀 도와줘. 도와주세요도 아니고 도와줘요도 아니고 도와줘. 물결표. 이게 말이 안 돼. 내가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진짜 여기서 진짜 너무 분노를 했어. 그리고 웃긴 게 뭐냐면 통신사 이게 무슨 소리인지도 모르겠어. 액정 보험 처리 때문에 통신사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내 폰은 인증이 확인이 안 돼서 아빠 폰으로 인증 좀 도와줘. 이게, 이게 뭔 소리야. 일단 애당초 이것도 겁나 웃겨. 아빠 바빠? 에이에스 센터에 수리 맡기고 임시용 폰 받아서 문자하는 거야. 세상에 어떤 에이에스 센터가 임시용 폰을 발급해줘. 나 진짜 그런 에이에스 센터 있으면 내가 거기에만 다녀. 임시용 핸드폰 내가 액정을 좀 깨부셔봐서 아는데 거기 서비스 센터 가잖아요. 그러면 뭐라 하는잖아. 아 이거 액정 액정 깨지셨네 이러면서 좀 봐. 근데 뭐 이거 액정만 갈면 되는 걸 거예요. 핸드폰 보험 뭐 들어놨나요? 그러면 아 네 들어놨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어 이거 음 겁나 고민하는 척해. 그래가지고 좀 오래 걸릴까요? 내일 찾아와야 되는 건가요? 라고 했는데 어, 아니요, 그냥 한 시간, 두 시간? 한 두세 시간 뒤에 받으러 오세요. <laughs> 분명히 액정이 사망이었거든요. 이거는 답도 없었거든. 근데 두세 시간 뒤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해가지고 설마 얘 그래도 아무리 기술력이 좋았었지만 그렇게까지 하겠어? 라고 해서 봤는데 새 폰이 돼 있었어요. 액정이 갈아 껴지니. 근데 액정이 깨졌다고 임시용 핸드폰을 발급을 해서 어디야? 거기는 상을 받아야 돼. 이렇게 소비자가 왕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요즘에 없는데 진짜 소비자가 왕이다. 어, 이렇게 임시용 핸드폰까지 해주는 거 보면. 그래서 제가 받아줬죠. 여기서 좀 디테일을 넣었습니다. 원래는 어떻 개가 맞습니다. 어떻 해 아닙니다. 어떻 개가 맞아요. 우리 이제 아버님 세대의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뭐 어떻 해 해야 하는데 라고 이렇게 넣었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얘도 짱구를 좀 돌렸어. 나도 좀 텀을 뒀는데 얘도 보면은 아시겠지만 좀 텀을 뒀단 말이에요. 그래도 이 분, 이 분 간격? 한 이 분 정도 간격. 얘도 좀 생각을 해서 한 사 분 정도 간격으로 해서 이렇게 했는데 내가 물어봤다? 이것도 오 분 뒤에 오래 걸리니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라고 물어보자마자 하는 게 뭐냐면 바로 그냥 우선 아빠 명의로 된 계좌로 가입하고 폰수리 되면 다시 내 명의로 변경해야 돼. 아빠 민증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연동할 계좌랑 비번 보내줘. 이거를 야 무슨 십 초도 안 돼가지고 바로 답장을 한 거야. 여기 초까지 찍혀 있었으면 진짜 더 정확했을 텐데 진짜 보내자마자 바로 딩딩 하면서 진동 울려가지고 저게 바로 왔었어. 타수가 어마무시해. 겁나 이것도 어이가 없어. 우선 아빠 명의로 된 계좌로 가입을 하고 폰 수리 되면 다시 내 명의로 변경을 해야 돼. 이건 또 뭔 소리야. 일단은 이런 자식 있잖아. 나 무조건 혼냈지만 일단 참았어. 인자한 마음으로 한번 참았다. 근데 아빠 민증 사진 찍어서 보내주고 연동할 계좌랑 비번 보내줘. 이게 민증 사진을 보내주고 연동할 계좌도 보내주고 비밀번호 비밀번호? 비밀번호를 보내줘? 아, 이거 뭐에 대한 비밀번호인데? 저는 근데 여기서 솔직히 꼬치꼬치 깨먹고 싶었어요. 비밀번호? 무슨 비밀번호? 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근데 내가 여기서 이미 빡쳤던 게 뭐냐면 얘 상대하고 그 짱구 짱구 굴린다고 원래 열두 시에 그거 여기 갔었어야 했어요. 로스트아크 섬 가야 됐었거든? 어, 추억의 섬? 추억의 섬 갔었어야 됐는데 근데 얘 때문에 놓친 거야. 그래서 안 그래도 빡쳐 있었는데 얘가 너무 뻔뻔하게 무슨 하늘 같은 부모님을 그냥 야 친구한테도 이렇게 하네. 야 무슨 아랫사람 대하듯이 주세요도 아니고 저요도 아니야. 아니 얼마나 부모님을 무시를 안 하면 어? 지가 액정을 깨부셨는데 미안해하기는커녕 오히려 당당하게 아빠 민증 사진도 보내주고 연동할 계좌랑 비밀번호 보내달라. 너무 빡쳤었어. 아무리 가상의 자식이라지만. 그래서 생각했지. 이건 너무 못 견디겠다. 그래서 제가 뭐 찍어서 보냈냐면은 나름대로 우리들의 민증 이거를 찍어서 보냈습니다. 로스트아크의 민증 천오백사십. 그래도 혹시라도 괜히 추적해가지고 그러면 또 안 되니까 이름이랑 길드랑 이런 거 다 가리고 천오백사십 스카우터 원정 렙 레벨 백이십삼. 이 정도면 우리 게임에서는 이거의 민증으로 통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보내고 나서부터 거짓말처럼 답장이 없습니다. 망할 놈들이.